군포시민미디어센터 공개방송. 본 공개방송은 열한 시부터 한 시 삼십 분까지 총 오 부로 진행되는 방송으로 각 삼십 분씩 릴레이 형태로 방송됩니다. 지금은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군포시 미디어센터에서 공개방송 라디오를 진행하는 방구석 수다방입니다. 안녕하세요. 방구석 수다방 전복희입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실 분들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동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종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은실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눌 이야기는 일 부 방구석 수다방 소개, 이 부 군포시 미디어 놀이터 소개입니다. 먼저 방구석 수다방을 장동희 님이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 방구석 수다방은 군포시 미디어 센터에서 방구석 시나리오 작가되기 글쓰기를 수강하였고 지금은 팟캐스트 교육을 받고 있는 방구석 글쟁이 동아리 팀입니다. 라디오 진행 과정과 팟캐스트를 배우고 있습니다. 팟캐스트는 시청 또는 청취를 원하는 사용자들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선택하여 자동으로 구독할 수 있도록 하는 인터넷 방송입니다.
저희들이 쓴 시나리오와 신중년의 문화생활과 여가활동에 대해 이야기하고 팔월부터 매월 일 회 팟캐스트에서 여러분과 소통하고 공감하려 합니다. 신중년에 대해 잠깐 소개할게요. 일자리에서 퇴직하고 재취업 일자리 등에 종사하며 노후를 준비하는 오공육공 세대를 말함, 말합니다. 또 시대가 변하면서 중년의 위상과 이미지가 많이 달라지면서 등장한 신조어이기도 해요.
저희들이 라디오 방송에 대해 이제 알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은 공개방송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뭐지? 라는 어리둥절한 상황입니다.
저도 동감해요. 저희들의 인연을 만들어준 것이 방구석 시나리오 작가 되기를 수강하면서부터인데요. 그거 아세요, 언니들? 그게 벌써 일 년 전 일이에요.
세월이 참 빠르게 지나갔어요.
네, 너무 심하게 지나갔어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간 줄 몰랐어요.
네.
방구석 수다방은 방구석 글쟁이가 함께합니다.
방구석 수다방은
시민들이 만든 시나리오의 이야기와
삶의 다양한 이야기가 함께합니다.
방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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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석
와우! 저희가 브릿지를 만들고 처음 들었죠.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고영준 강사님.
<laughs> 네, 생각보다 어, 너무 리듬감 있고 좋은데요?
<laughs> 아, 네. 아, 너무 놀랐어요. 진짜 이게 손끝에서 나오는 이 뭔가가 좀 다른가 봅니다.
어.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집니다.
그러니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재밌네요.
네, 칭찬 한 스푼 얹어드리고 다음에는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언니들이 방구석 시나리오 작가 되기 수강하시, 수강 신청을 하신 이유가 좀 무엇일까요?
아, 저는 강사 활동이 코로나로 인해 중단되자 무언가 할 일을 찾고 있다가 마침 군포 미디어 센터에서 방구석 시나리오 작가되기 프로그램이 있어서 신청하게 되었어요.
저는 글을 잘 쓰고 싶어서 수강하게 되었는데요. 글을 잘 못 쓰는 저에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상상의 나래를 펼 수 있어서요.
맞아요. 동희 언니 정말 상상의 나래를 열심히 열심히 펴고 계세요.
그렇군요. 맞아요.
<laughs> 인정하죠?
인정합니다, 언니. 네.
맞아요.
고마워요.
저는 우연히 에스엔에스에서 군포시 미디어센터 소식을 접하게 되어 신청하게 되었는데요. 시나리오에 대해 정말 아무것도 모르면서 시작했는데 그 시간이 저한테는 너무 소중했고 좋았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꿈도 생겼어요. 아, 시나리오 한 편 정말 잘 써서 단편 영화를 제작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되었어요.
아, 진짜요?
네.
저도 영화를 너무 좋아하는데 요즘에 저도 단편 영화 관심이 많은데 언니 저희 나중에 한번 여기 군포시, 네, 미, 군포시 미디어 센터에서 진행하는 영상 프로그램이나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도 한번 단편 영화 도전해 볼까요?
네. 네. 어, 네. 공동 작품으로? 네, 좀 어, 저희 지원 사업도 해주실까요? <laughs>
아, 지원 사업까지?
어, 네.
아, 그건 나중에. <laughs> 그렇군요.
<laughs>
저는 직장을 개인 사정으로 그만두고 수리산 숲을 매일 걸었어요. 아, 이제 걷는 것도 지겹고 지치고 또 코로나로 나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무엇을 배워볼까 하는데 마침 비대면 교육을 하는 곳을 발견했죠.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군포시 미디어 센터였어요. 거기에서 시나리오 쓰는 것을 알려주는 강좌였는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글이 주는 힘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글을 쓰면서 위로도 받고 위안을 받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일까요? 이렇게 멋진 언니들을 만나게 되어서 지금 저희들이 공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laughs> 네.
맞아요.
이야기를 듣다 보니 사연이 다르고 하고 싶은 일도 생겼네요. 우리가 팟캐스트 교육을 위해서 팀도 구성하고 했는데 시작하게 된 동기가 뭐가 있을까요?
아, 이천이십일 년 군포시 미디어 페스티벌 연말 시상식이 있었어요. 그때 라디오 공개방송 활동을 보고 부러웠는데 시나리오 함께 공부한 종이님이 팟캐스트 함께 하지 않겠느냐고 물어보시기에 전 무조건 오케이 하고 시작했는데 새로운 도전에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고용준 강사님한테 라디오 방송 진행 교육을 받고 있는데 너무나 재밌어서 제 삶의 활력도 되고 있어요. 군포 미디어센터에 항상 감사한 마음도 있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저도 언니한테 감사해요. <laughs> 저도 주위에서 시나리오 팀 글을 쓰니까 글 작업하니까 사연들도 많고 이야기거리도 많을 것 같다고 라디오 방송을 하면 재밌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자꾸 말씀을 하셔가지고 조심스럽게 언니들한테 물어봤는데 언니들이 그냥 숨 쉴 틈도 없이 막 오케이 오케이 하셔가지고 저도 너무 고맙고 감사했어요.
네.
또 라디오 교육을 이렇게 받고 언니들하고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너무 스릴 있게 재밌어요. 그래서 누구나 초보자라도 쉽게 접근하실 수 있어서 즐겁게 방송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좋았어요.
네, 저도 동의합니다. 저는 사실 미디어 센터에서 팟캐스트를 수강했었어요. 그때 숙제로 방송을 녹음했는데 그때 녹음한 방송이 아까 전복현이가 말했던 연말 시상식에서 상을 탔어요. 그리고 부상으로 카메라를 받았죠. 그때의 좋은 기억이 지금 팟캐스트를 시작하게 된 동기가 된 것 같아요.
와우, 카메라를 받으셨다고요?
네.
멋져요.
네.
저는 팟캐스트가 뭔지도 모르고 시나리오 동기분이 함께 하자고 해서 시작했어요. 교육받는 동안도 재미있었고 앞으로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뭔가 새로운 취미를 찾으시는 분이라면 팟캐스트 어때요?
네, 정말 좋아요.
좋아요.
강추합니다.
방구석 수다방은 방구석 글쟁이가 함께 합니다.
방구석 수다방은
시민들이 만든 시나리오의 이야기와
삶의 다양한 이야기가 함께합니다.
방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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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릿지 들을 때마다 지금 우리가 녹음했을 때가 막 생각나요. 막 실수하면서 여러 번의 녹음을 하면서 한편의 이 브릿지가 완성이 됐는데 또 들을 때마다 <laughs> 또 자꾸 이거 따라하게 되는 정감 있는 이런 브릿지가 됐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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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 웃음소리에 자꾸 저도 모르게 이렇게 입꼬리가 올라가면서 미소를 짓게 만드네요.
네. 어, 정말이 네.
네.
저희가 아직 팟캐스트 교육 중인데 이렇게 공개 방송에 저희가 지금 참여하게 된 거잖아요. 지금 뭐 시간상으로 얼마 흐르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참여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아우, 저는 긴장이 많이 되고 생각보다 쉽지 않고 자연스러운 맛이 없어요. 제 스스로. 그래서 역시 방송은 무엇보다도 연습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렇군요. 근데 언니 너무 잘하는 거 아시죠?
아, 그러니까요.
아, <laughs>
저는 너무 좋다라는 거 말고는 떠오르는 단어가 없어요. 그런데 제가 너무 잘하고자 하는 의욕이 앞서서 과욕이 되지 않도록 스스로를 많이 절제해야 될 것 같아요. 언니들이 좀 많이 도와주세요.
전 식구들과 지인들에게 자랑을 했어요. 공개 방송을 한다고요.
정, 와, 자랑하실 만해요.
와,
저는 공개 방송이 긴장은 되지만 스릴 있고 재밌어요. 어떠세요?
아, 그렇군요. 팟캐스트 교육 후 활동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는 교육 후에 방송 방구석 팀원들과 함께 열심히 방송을 녹음해서 팟캐스트, 팟캐스트에 올려서 많은 분과 함께 공감하고, 공감하고 싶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방구석 글쟁이 팟캐스트만 생각하고 있답니다.
팟캐스트에서 매월마다 한 개의 방송을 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저 역시 팀원들과 함께 즐겁게 방송을 하고 팟캐스트에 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무슨 일이든 목표가 있어야 목적 달성이 되거든요. 개인 방송도 해보고 싶은 욕심도 생겼고요.
미디어 활동은 누구나 관심과 열정만 있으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방송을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 미디어 활동에 관심 있으신 분은 군포시 미디어센터 홈페이지를 검색해 보셔도 되고 전화 공삼일 삼구구 팔구칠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홈페이지도 검색해 보시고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 부는 방구석 수다방을 소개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부는 군포시 미디어 놀이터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이야기가 궁금하시죠? 잠시 후 진행하는 이 부도 함께해 주세요.
제발.
네.
방구석 수다방은 방구석 글쟁이가 함께합니다.
방구석 수다방은
시민들이 만든 시나리오의 이야기와
삶의 다양한 이야기가 함께합니다.
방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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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석 수다방! 이 부 시작합니다. 군포 미디어 놀이터에 대해 이야기 나눠 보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군포시 미디어 센터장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군포시 미디어센터 원한섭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미디어 센터를 잘 모르고 있는데 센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군포시 미디어센터는 일반 시민분들의 자유로운 미디어 활동을 지원하는 생활문화 시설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군포시 미디어센터는 크게 세 가지의 공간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미디어가 전혀 어려운 대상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즐겁게 이용하고 체험할 수 있는 놀이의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미디어에 대한 관심이 생기신다면 미디어를 내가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아볼 수 있는 교육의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미디어 센터를 통해서 개발하신 역량을 바탕으로 자유롭게 나만의 콘텐츠를 제작하실 수 있는 참여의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센터장님이 말씀하신 놀이의 공간과 나만의 콘텐츠를 제작한다는 말에 저도 많이 공감이 가는데요. 저희들이 바로 그 놀이터를 이용하고 있는 미디어 팀의 방구석 수다방입니다.
맞습니다.
네.
저희가 더 많이 자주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 맞, 맞습니다. <laughs> 제가 버벅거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이게 방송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센터장님, 그렇다면 군포시 미디어 센터를 네 글자로 표현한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는 우리 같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모두 같이 함께 미디어 센터에서 미디어 활동을 해보자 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 같이, 우리답게라는 취지로 우리가 말하고 싶은, 표현하고 싶은 이야기를 미디어를 통해 자유롭게 콘텐츠로 공유하고 소통해보자라는 의미입니다. 군포시 미디어센터는 군포 시민들을 위한 미디어 놀이터로서 누구나 언제든지 미디어 센터를 통해 즐겁게 미디어를 향유하고 미디어로 소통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해되길 바랍니다.
네, 우리 같이. 우리 같이라는 말이 정말 단어가 너무 따뜻하게 정감 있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동감합니다.
그렇죠?
제가 미디어 센터에서 진행되고 있는 프로그램을 보았을 때 우리 같은 시니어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부족한 것 같은데 센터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굉장히 날카로운 지적을 해주신 것 같은데요. 나름의 변명을 해보자면 우리 미, 군포시 미디어센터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개관한 운영 초기의 신규 미디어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지역 내 미디어센터의 역할과 인지도를 넓히는 데 집중해야 할 필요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층별, 연령별 구분을 고려하여 사업을 기획하기보다는 일반 시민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대상별 교육을 진행하지 않은 것은 아니고요. 특히 올해 포토샵으로 나만의 잡지 만들기라는 교육의 경우 동일 주제의 미디어 강좌를 연령별로 구분하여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청년, 청소년 등 대상을 더욱 세분화하여 맞춤형 미디어 교육과 활동 지원 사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센터장님은 다 계획이 있으셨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오늘 이게 많은 분들께 공유되는 것 같아요.
네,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이용 많이 많이 해주시고 자주 미디어 센터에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센터장님의 이런 사업, 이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또 저도 궁금한 게 있어요. 앞으로 이렇게 미디어 센터에 나아갈 방향이나 또 앞으로 또 지금보다 더 많은 계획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 계획들에 대해서 잠깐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어, 저희 군포시 미디어센터는 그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개관을 했고 현재까지도 센터는 팬데믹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시민분들의 활발하고 원활한 센터 이용에 한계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도 단계적 일상 회복을 통해 미디어 센터의 접근성은 점진적으로 높아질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사-, 사업의 대다수는 센터 스태프들이 내용을 기획하고 마련하고 있는데요. 저의 개인적인 바람은 이러한 과정부터 시민분들의 참여가 더욱 활성화되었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제가 앞서 군포시 미디어센터는 군포 시민들의 미디어 놀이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특정 공간에 놀이기구만 설치해 놓았다고 놀이터가 되는 건 아니겠죠. 아이들이 놀이터에 들어와 본인들이 하고 싶은 놀이의 룰을 함께 정하고 또 참여하면서 기구를 직접 이용하며 즐겁게 향유해야 진정한 놀이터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군포시 미디어센터 또한 마찬가지일 것이고요. 시민분들이 직접 원하는 미디어 교육에 대해 의견을 주시면서 같이 교육 커리큘럼도 짜보기도 하고 또한 참여자분들이 직접 영화를 선정해서 상영해보기도 하고 센터의 발전을 위한 방안을 함께 도출해보기도 하고요. 센터의 자원을 활용하여 군포 지역 그리고 우리의 이야기를 다채로운 문화 콘텐츠로 즐겁게 제작할 수 있는 미디어 놀이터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군포시 미디어 센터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그리고 센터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군포 시민들이 미디어 놀이터 만들어가는 환경이 되고 공간이 되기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 다 함께 만들어가요.
네, 다 같이 우리 정말 정말 많은 분들께 홍보하고 또 저희가 일단은 자주 센터를 이용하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저희 자체가 홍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들이 바로 그 역할에 첫 발을 디딘 것 같아 너무 기쁘고 네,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어, 네.
네,
그리고 사실 저희도 이렇게 센터를 올해는 좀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저희가 처음에 시나리오를 할 때는 비대면으로 해서 정말 화면 속에서만 만나다가 지금은 이 미디어 놀이터라는 공간에서 저희도 대면으로 만나서 지금 이렇게 방송도 하고 글도 쓰고 이런 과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정말 놀이터로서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놀이터에서 저희들이 마음껏 놀 수 있게 해주셔서 원한섭 센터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시니어로서 지금 너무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함께해 주신 엔지니어 신중형님, 님, 고영준 강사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방구석 수다방 전복희,
장동희,
홍종희,
박은실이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방송을 마치고 팔월 팟캐스트에서 방구석 수다방으로 여러분을 만나뵙겠습니다. 다음 방송은 책 고수팀의 미디어센터 활동 동아리 소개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구석 수다방은 방구석 글쟁이가 함께합니다.
방구석 수다방은
시민들이 만든 시나리오의 이야기와
삶의 다양한 이야기가 함께합니다.
방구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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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석 수다방!